이백이 번 보겠습니다. 어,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가지고 우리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a 더하기 사인 거, 그리고 또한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일인 거, 알파 더하기 감마가 마이너스 a이고 알파 감마가 b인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어, 또한 이 알파가 베타 마이너스 감마라는 것을 알려줬습니다. 어, 지금 문자가 다섯 개 있고 식이 다섯 개 있기 때문에 우리 이 값들을 구해줄 수가 있겠는데요. 어, 가장 쉽게 할 수, 연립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본다면 이 두 개를 빼주게 되면은 베타 마이너스 감마가 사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 값이 사가 된다는 것이고, 즉 알파의 값이 이가 나오겠네요. 그래서 이것을 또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에 넣어보면 베타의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것을 우리 쉽게 구할 수 있겠고요. 이때 또 이것을 이 첫 번째 식에다가 알파 베타에 넣어주면은 이 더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마이너스 a 더하기 사이므로 어, a의 값이 이분의 오가 나온다는 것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어, 다시 이번엔 세 번째, 어, 두 번, 어, 두 번째 식 알파 더하기 감마가 마이너스 a라는 것을 이용해서 이 더하기 감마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, 따라서 감마가 음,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된다는 것을 구할 수 있겠고요. 마지막으로 알파 감마가 b라는 것을 이용해서 어, 알파 감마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구, 이것이 b인 것을 이용해서 b가 마이너스 구라는 것을 우리 구해낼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이 에이 마이너스 b는 오 빼기 마이너스 구, 십사가 되겠습니다.